육백이십구 번은 음, x값을 구하면 되겠죠? 이 식을 풀어서. 그러면 어렵지 않을 것 같고, 밑이 이인 로그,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요건 로그 이의 십육분의 일이죠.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사승이니까 그럼 바로 십육분의 일로 이렇게 하나 구해놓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를 곱해줄까요? 이를 곱해주면 여기로 오고 지수로 올라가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음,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로그 사는 로그 이의 이의 사승이니까 십육이 되겠죠. 십육. 십육. 그리고 뺀 값이니까 여기는 로그 이의 십육분의 x, 십육분의 x니까 여기 값이 십육분의 x 값과 같게 되겠죠. 음. 그럼 요거 제곱 풀어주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일, 그리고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십육분의 x가 되겠죠. 음. x는 당연히 영보다 클 거고, 음, 그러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십육분의 일이니까 여기 대입하면 팔분의 일이고 일은 팔분의 팔, 팔분의 구가 되겠죠. 그리고 십육분의 x, x 값은 십육 곱해주면 구 곱하기 이니까 십팔이 x 값이 되겠네요.